오늘은 이제 우리 매니저분들을 새로 인턴식으로 구했는데 너무 다들 어색어색하죠 지금?
<laughs>
맞죠 맞죠?
살짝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이랑 친해지길 바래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저랑 이제 인턴 두 분을 뽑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총 3명이 돼가지고 요즘 인기 있는 블랙 서바이벌을 할 예정인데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clears throat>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건수동님 준비되셨나요?
네.
예. 좋아. 네, 저도 블서 되게 못해가지고 이거 파밍이랑 돌 막 부시고 그러면은 leveling이 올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닭도 잡고 멧돼지를 잡고 파밍 다 열심히 하면은 처음에는 안 때리는 게 약간 국룰이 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냥 파밍하다가 나중에 뭉쳐서 다니는 걸로 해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다들 레벨 몇이시죠?
3렙입니다.
4렙이요.
헉! 완전 빠른데? 나랑 똑같은데? 되게 잘하시네요. 소질이 있다니까. 건수동님이 진짜 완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만날까요? 누구 막고 있는데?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된다.
아, 진짜.
<laughs> 죽으면 안 된다고.
왜 이렇게 레벨 높아? 우와, 왜 이렇게 높지, 레벨?
살려줄 테니까 뭘 뛰어요?
네.
이래서 혼자 다니면 안 돼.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레벨 높다. 저 사람들. 대단하네. 밥만 먹고 이거 했나? 골목길, 혹시 골목길 가야 되시는 분 있으세요? 골목길? 공 한번 써보고. 공 한번 써보고. 얘 잡고. 여기 있다.
1분 후 보급이 도착합니다.
예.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아, 뭐해요? 건수동님 왜 몸 만들어? 뭐 하는 거야? 그거 만들 시간에 쫓으란 말이야. 아하. 젠장.
농락당하는데, 지금.
어씨. 와, 죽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무 세다.
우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지 같네.
Kiting, kiting. 오케이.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Kiting 열심히 하는 편. Kiting 열심히 하는 편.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이스. 마늘 챙겨서 마늘빵 줬어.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
마늘빵 바꾸고 닥치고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제압하겠어요.
재료템 다 받아 먹어야 되는데. 아, 얘 한명 잡을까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튀네. 어쩔 수 없구만. 마늘빵 다 만들었고 여기 한 명, 그러니까 아까 한 명이었거든요?
쓸 수는
쟤밖에 없거든요? 갔다, 예, 갔다, 예, 갔어요, 갔어요.
천천히 쪼이죠.
루프타워 갔어.
까비.
이 나뭇가지들을 실으면 남들
아깝다. 이제 다음 옮기죠? 저 다음이 번화가거든요? 혹시 다음 번화가이신 분, 저 번화가가 껴있긴 한데 다들 다음 번화,
네, 번화가로 갈게요.
저도 번화가 껴있어요.
저도 껴있어요, 번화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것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같이 움직이는 것도 다 좋아. 오. 방금 내 템이어서 다. 아까 여기서 두 명인가 내렸는데 지금은 없겠죠?
아무도 없는
갔겠죠, 지금은?
다 비어있다.
아, 아닌데?
어, 여기 있다.
있는데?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네, 둘 있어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 3명 있어요, 지금.
부디 편히 가시기를. 아무도 없는
뺐나, 얘네? 뺀 거 같, 네, 뺐어요, 뺐어요. 아니네, 아니네, 안 뺐다, 안 뺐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시기를
감, 감, 감.
제압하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쟤 못 잡나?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구나 두려운 순간이 있답니다.
한번 잡았고.
이게 제 방식이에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이스, 잡아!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사망했습니다.
살리러 갈게요, 살리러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생존자가
좋았다. 시체 먹어야지.
사망했습니다.
부디 편히 가시기를.
1분 후 행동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 위에 그거 있다.
오케이, 좋았다.
A few moments later.
네. 그 다리 타고 내려갈까요, 저희? 여기 있어봤자 이제 먹을 게 없, 위쪽은 먹을 거 없어 보이는데 다 금지구역이고.
연쇄 처치.
위쪽으로 가죠, 위쪽으로요?
아니, 아래쪽이요. 다리 타고.
아래쪽 묘지 병원 이런 쪽으로요?
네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 그냥 이거 다 털려도 상자만 열어도 되거든요?
나뭇가지를 씌우면
상자만 열어도 올라가요. 그래서
아, 그 하나씩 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잊어버리지 않게
열기만 하면 될 듯?
운명이 발어요.
병원 갈까요?
네, 병원으로 가죠, 그러면.
근데 저 깃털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돌멩이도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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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기도를 해결할 수 없는 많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공포 걸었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어이, 실수했다.
어디 갔어? 다 잡았네요. 아, 다 죽었구나.
네.
여기 있다.
뭐도 사는 이곳은
오, 나 무기도 만들었어. 좋아. 저 보라색 3개거든요? 다들 몇 개예요?
저 세 개요.
오케이, 오케이.
저 하나도 없어요.
이 나뭇가지를 1분 후
아, <laughs> 뭐예요, 디그님?
이게 동선이 아예 반대편이라 아야는.
아, 그래요?
네, 템이 별로 없어요.
이 나뭇가지를 씌우면
먹을 수 있는 템이.
그러면은 애들 잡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무가
네.
우리 이제 위쪽으로 잡히네. 병원도 한번 가야 되긴 하는데. 위에, 위에, 위에 사람. 여기 사람 있었어요? 여기 대기 타죠? 아, 보였다.
이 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공포, 공포, 공포. 잡았고? 공포, 아. 한 대만 더 맞으면 되는데.
이거 잡죠?
공포 걸었고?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공포 걸었어요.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먹을 것도 챙기면 좋아요.
섬에
좋아. 디그님 그거 템 많이 늘어났어요?
네, 이제 보라색 2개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우리 할 수 있어. 2명 남아서 2명. 3대 2니까 그냥 편하게 leveling하고. 우리가 여기 처음 털었나?
네, 골목길 시작이었으니까 저희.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루트 타고 병원으로 가죠?
한 명 있다.
어, 여기 하나.
한 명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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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 뭐야?
아니다, 위클라인이구나.
아, 얘는 약간 보급 주네요. 별거 없는 구급 상자 정도? 일단은 3대 2라서 마지막까지 쟤 존버 탈 것 같아가지고 병원이 마지막이네요. 존버 타다가 어디에 그거 대기 타고 있다가 잡아도 되고.
받아들이 없을 거예요.
어디 숨어 있을까?
기도를 해결할 수 없는 게 많답니다.
여기 수풀이 있나? 여기 있다.
어, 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
아.
정시.
해지 잡고, 해지 잡고. 바로 얘, 바로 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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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망했습니다.
저 살려주세요.
승리했습니다.
와, 1등 했어!
나이스.
와.
오, 우리 1등 했어! 와, 대박. 결국에 1등 했구만. 오, 1등 할 줄 몰랐는데. 오, 저 처음 1등 해봐요.
저도 처음 1등 해봐요.
역시 아동부 클래스 너무 좋고요. 권수동님이 진짜 템이 좋았네. 오, 좀 하시네요. 짱잘해, 짱잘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